어떤 일이 일어날 때마다 내 속에 주의 영이 말씀해 주시잖아요. 상황에 딱 부딪히면 주의 영이 이 길은 생명의 길, 이 길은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길, 이 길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생명과 평안이 넘치고, 이 길은 불평과 불만의 원망의 짜증에 이게 딱 나뉘어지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벌써 이걸 보게 된다라고 하는 자체가 뭐예요? 주의 성령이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성령으로 썩고 상하는 사망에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의 일이 있을 때마다 주의 성령이 보여주시니까 여기를 통하여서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의 소리를 내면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를 거치게 해서 걸려 넘어져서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화가 나고 분이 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화를 내고 분을 내보세요. 여기 사망되어져서 사망의 소리를 하면 듣는 모든 심령들이 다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 걸려 넘어집니다. 내가 거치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영이 불평, 불만, 원망, 짜증, 분과 화가 일어나는 내 모습을 보게 하시니까 주님, 벌써 여기 중심이 사망입니다. 이 사망은 죄가 많고 많아서 장성해서 사망이라 그러는데 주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무엇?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주님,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 주님 다 받아 마땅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가는 자 되어지니까 여기 분이 화가 불평과 불만과 원망 짜증으로 악을 독을 쏟아내던 내 입술이 주님 살려달라고 생명의 소리를 하게 되어지니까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여기 생명과 평안과 기쁨과 즐거움이 되어집니다. 감사와 찬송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향하여서 분을 내고 화를 내고 불평 불만하던 내 입술이 다물어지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하루살이라면 나는 낙타인, 저의 눈에 티라면 나는 들보인 것이 보여지게 되어지니까 저를 향하여 분을 낼 수 없고 화를 낼 수 없고 내 입술이 다물어지고 오직 내게서 나오는 것은 주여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망이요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주에게로 가게 되어지니까 내게서 나오는 건 주여 살려주시옵소서의 생명의 소리죠. 그 소리를 듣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생명의 소리를 듣고 저들도 생명으로 사는 자의 자리로, 걸려 넘어지는 거치는 자가 아니라, 거치게 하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생명의 일을 하는 자로 바꾸어가는 것을 보게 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고 죽이는, 거치게 하는 자, 걸려 넘어지게 하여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 가게 하는 자가 아니라 살고 살리는 생명의 일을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으로 깨어서 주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의 이름을 불러 이 중심에 생명과 평안, 기쁨과 즐거움, 감사와 찬송의 이 살리는 생명의 열매들로 가득하여서 생명을 드러내는 영화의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